이어서 도시문화 산책이 방송됩니다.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 문화생활을 사랑하는 전대인들에게 화창한 휴일 어느 날의 일상에 자리할 포근한 소식통이 되고자 도시문화산책이 찾아왔습니다. 전시, 체험, 공연 등 다양한 문화생활을 시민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광주 내 여러 단체들이 다양한 행사와 사업을 기획하고 있는데요. 전대방송이 추천하는 공연, 전시 등의 행사를 들어보고 이번 휴일엔 광주에서 문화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포맨의 Hello. 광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적인 기관이 있죠. 바로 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 에이씨씨는 아시아 과거 현재의 문화예술과 혁신적인 아이디어, 신념이 만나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결과물을 생산해내는 국제적인 예술기관이자 문화교류기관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띠고 있습니다. 아시아 문화 콘텐츠와 관련한 콘텐츠의 유통창으로 기능하는 복합 문화예술기관이라고 하는데요. 광주 시민분들을 넘어 전 아시아의 관객들을 사로잡는 에이씨씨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별의 귀여워.
I know you 너무 귀여워.
동명동 카페거리와 충장로 사이의 거리 위로 작지 않은 규모의 랜드마크 건물을 볼 수 있죠. 바로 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많은 시민들과 관람객들이 아시아문화전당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곳 에이씨씨는 연면적 십삼만 제곱미터의 지상 사 층, 지하 사 층 규모로 아시아 최대 규모의 복합 문화예술기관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시대적 의미를 예술적으로 승화한다는 배경을 띤 문화체육관 광부의 소속기관인데요. 양질의 공연과 전시들이 상시로 마련돼 있으며 자연 경관과 광장시설이 어우러진 도심 속 눈부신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시민공원으로 기능하고 있기도 합니다. 아시아 문화전당은 크게 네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화정보원, 어린이문화원, 문화창조원, 예술극장인데요. 에이씨씨에서 메인 전시로 내걸고 있는 작품들은 바로 문화창조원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의 기획 전시를 여섯 개의 관을 넘나들며 관람할 수 있는데요. 아시아 문화전당에는 전시 진행뿐 아니라 방대한 규모의 공부 공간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바로 문화정보원 내 도서관입니다. 교재들을 가져와 공부를 열의를 쏟는 학생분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도서관 옆에는 폭이 큰 계단들이 연이어 연결된 쉼터인 북라운지에서도 콘센트에 전자기기를 연결해 여가 시간을 보내는 이들로 가득했답니다. 어린이 문화원은 어린이 문화 콘텐츠를 개발해 가족에게 제공하는 공간인데요. 특히 어린이 체험관을 통해 아시아 문화여행을 주제로 놀이와 창작 활동을 통해 문화의 다양성을 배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극장을 통한 저연령층 대상으로 한 연극제, 부모와 아이들이 책과 함께 놀 수 있는 와글와글 도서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술극장은 다양한 장르의 공연예술이 펼쳐지는 공간입니다. 한국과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각국의 예술가들이 창작 활동을 통해 교류하는 창작과 제작 플랫폼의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ACC 주관하에 창작한 공연과 국제 공동제작 공연 등 여러 취지가 결합된 공연이 준비돼 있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공연 및 전시 소식들은 공식 인스타그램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방문 전에 미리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씨씨에서는 다양한 안내 프로그램이 제공되고 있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ACC 정기 투어입니다. 전문 해설사가 ACC 내외부 공간, 조경, 콘텐츠에 대한 배경과 이야기를 설명해주며 한 바퀴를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건축 투어라고 하는데요. 정기 투어는 ACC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예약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일부 인원에 한해 현장 신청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도슨트 해설입니다. 문화창조원과 문화정보원에서 진행 중인 전시를 전문 도슨트의 해설을 통해 더 생생하고 밀도 있는 이해로 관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저번 주 피디도 현장 신청으로 도슨트 해설을 신청해 전시를 관람했다고 합니다. 어떤 전시를 보고 왔는지 기대되지 않나요?
있어줘.
지난주 에이씨씨를 장식한 총 세 개의 전시를 관람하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몸에는 타인이 깃든다 라는 이름의 전시입니다. 장애인의 창작 및 예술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자 기획한 전시라고 하는데요. 경계 넘기를 주제로 존재의 다름을 인정한다는 메시지에 초점을 맞춰 오감을 활용한 다채로운 형식의 체험형 전시였습니다. 다른 존재를 향한 우리들의 평소의 태도에 어떠한 프레임이 존재하고 있었는지를 꼬집는 날카로운 매력이 있었는데요. 한 코너에는 비장애인과 장애인 두 사람이 서로 연인으로 등장하는 짧은 단막극이 모니터로 송출되고 있었습니다. 장애의 유무에 따라 어떤 이분법적인 사고를 갖고 있었는지를 은유라는 간접적인 방식으로 부드럽게 관객에게 전달하는 것이 인상 깊었는데요. 이처럼 서로 다른 상황의 타인을 예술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공감하고 편견 없이 이어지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진 각기 다른 작가님들의 작품이 모여있는 전시였습니다.
두 번째는 전라권 작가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취지로 마련된 전시입니다. 바로 이이남의 산수극장이라는 지역작가 초대전입니다. 개관 십 주년을 맞아 광주에서 활동하는 전남 담양 출신의 미디어 아티스트 이이남님을 주인공으로 기획했다고 합니다. 광활한 범위에 걸쳐 설치된 미디어 작품들을 보니 웅장함을 느낄 만한 크기의 감동으로 압도되는 기분이 느껴졌는데요. 작가가 어린 시절 기억에 남아있는 전남의 자연 풍경을 부모님과 그 시기에 대한 그리움과 곁들여 아름다운 산수화로 표현해낸 작품들이 주제였습니다. 부모님을 추억하는 마음을 전통 산수화에 녹여내며 부모님 사진에서 따온 스티커가 산수화 속 풍경 곳곳에 떠다니는 듯한 연출이 귀여우면서도 새로웠습니다. 미디어 아트에 걸맞게 시청각적 감각이 두루 활용돼 산수화가 한편의 입체적인 영화로 탈바꿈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 시절 고향의 사계절의 풍경을 담은 영상작품을 넓은 구역의 사방의 벽을 모두 활용해 선보이고 있었는데요. 관객분들과 함께 관람구역에 앉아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전시는 ACC 미래운동회라는 체험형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예술과 에이아이 기술, 놀이가 결합된 독특한 체험형 프로그램이기도 했습니다. 상시로 관람할 수 있는 전시와 참가자들이 스스로 종목을 창작해서 플레이어로 투입될 수 있는 운동회의 포맷을 띠고 있는데요. 관객들에게 경쟁보다는 협력을 강조하며 서로 돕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합니다. 또한 디지털과 에이아이의 시대가 도래하며 미래의 운동회는 어떤 기술이 결합된 모습으로 변화할지 그 궁금증에서 출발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첨단 분야 전문가들이 이 ACC 미래운동회 종목을 연구하고 개발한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함께 송출하고 있는데요. 이 옆으로는 에이아이 로봇이 참여자들의 움직임을 자동으로 파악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 내가 이동하는 구역마다 색으로 채워지는 땅 따먹기, 빛을 모아 참여자가 벽면에 시각작품을 새기는 불나방 대소동이라는 귀여운 이름의 게임까지 펼쳐져 있었습니다. 첨단 기술이 결합된 미래의 모습을 흥미롭게 구현하기 위한 기획자의 노력이 돋보였답니다.
I hope you think of me high when you're with someone else.
앞서 소개해드린 세 전시는 유월 초와 칠월 초까지의 기간 동안 관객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상시로 다양한 전시들이 함께 진행되고 있으니 ACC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날짜를 확인해 보시고 취향에 맞는 작품들을 보러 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에이씨씨에서는 다음 달인 유월까지의 기간으로 문화교육 프로그램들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ACC 인문테마 강좌는 문화예술 전문가를 초청한 대중강연 프로그램입니다. 사월부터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또한 아시아 문화예술교육은 아시아 전역의 전통문화 가치를 접목한 체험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의식주 중심의 생활, 생활문화를 담고 있는 아시아 의식주 여행, 아시아의 문화적 가치를 탐구하는 아시아 예술체험 등의 코너들이 구성돼 있는데요. 아시아인의 삶과 지혜를 체득한다는 테마와 어울리는 양질의 문화예술 교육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또한 에이씨씨에서는 공공미술 작품을 활용한 문화예술치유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가의 공공미술 작품을 주제로 나의 감정을 글과 색칠, 디아이와이 체험 등의 예술로 구현하는 방식으로 치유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내가 표현해낸 예술품을 만들며 강사와 참여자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얻는 환기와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유월까지 기간 내 매주 금요일에 진행되며 무료라고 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모든 행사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 신청이 가능하니 각자 취향에 맞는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에이씨씨는 단순히 전시와 공연을 제공하는 예술 플랫폼을 넘어 일반 시민들에게 여가 시간을 보내러 공부를 하러 가볍게 발걸음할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기능하고 있었습니다.
문화체험 교육도 마음 건강을 돌볼 수 있는 힐링이라는 컨셉을 접목한 문화예술 치유교육, 문화교육 프로그램 안에도 인문 강연과 체험 프로그램 등 관람객의 세부적인 선호도와 취향을 고려한 다채로운 과정들로 꾸려져 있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타 기관에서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 테마 전시를 제공하고 있다며 단편적인 정보만 알고 있었는데요. 관람객들의 참여를 유도한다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어떻게 아시아 문화에 대한 이해와 예술 분야의 진로 탐색의 기회를 프로그램에 접목할 수 있는지를 심도 깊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방대한 기관의 규모만큼이나 아직 미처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그에 걸맞은 알찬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들이 많은데요. 홈페이지에서 안내책자와 각자 흥미에 맞는 주제에 맞춰 프로그램들에 대한 설명을 풍부하게 제공하고 있으니 방문하시기 전에 꼭 미리 공부하고 가시면 더 양질의 에이씨씨의 인프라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주 내 문화예술 관람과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기관들을 소개해온 도시문화산책은 오늘을 끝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삼월부터 시작된 오티부터 오늘 ACC 편에 이르는 세 달간의 시간 동안 도시문화산책은 광주 문화예술기관들이 어떤 콘텐츠들로 여러분을 찾아가고 있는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어느덧 봄을 넘어 여름에 이르는 시기까지 캠퍼스 내 청취자 여러분들의 시간에 닿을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도시문화산책에 알려드린 기관들과 함께 행복한 여가 시간을 보내신 분들이 계셨다면 저희 제작진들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달 동안의 남은 학기에도 여러분의 평화롭고 감성적인 여운을 남기는 프로그램으로 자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영서 피디, 김지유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전현빈이었습니다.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의 저녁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 U B.